우리나라 사람 다섯 명 가운데 한 명은 허리병으로 병원을 찾습니다. 대부분은 예상대로 오십 세가 넘었는데요. 정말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인지 한 번쯤 짚어볼 만합니다.
퇴행성 변화에 영향 주는 요인들은 일상의 소소한 외상, 만성적인 나쁜 자세, 비만, 그리고 척추를 지지해주는 근육의 약화를 일으키는 운동 부족 등이 있겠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나쁜 자세와 근육의 약화는 발병을 증가시킬 뿐 아니라 치료 경과를 악화시키는 요인이 되겠습니다.
어떤 병이든 일찍 발견해서 치료하면 예후도 좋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 탓이려니 치료를 포기하면 고생길이 열리는 겁니다.
병의 증상과 치료 경과가 좋지 못할 때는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를 수술에 대한 막연한 거부감으로 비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행히 경과가 양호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해 긴 기간 고생하다 결국 뒤늦게 수술을 하게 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 수술에 대한 부담과 후유증 걱정으로 치료를 꺼리곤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노년 환자가 늘어난 만큼 치료법도 더 안전하고 더 편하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병변이 작아 신경 압박 정도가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먼저 안정과 함께 약물 치료 및 물리치료를 시행하는데요. 이런 치유 이후에도 증상의 호전이 없고 점점 더 악화되어서 다리 저림 증상이 심해진다면 보다 적극적인 치료들을 고려해 봐야 되는데요. 이때 많이 시행하는 것이 비수술적 요법으로 신경성형술과 척추관 협착증과 동반된 경우 척추협착, 풍선 확장술 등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육십 대부터 빠르게 줄어듭니다. 몸을 지탱하는 척추 근력이 떨어지면 통증뿐 아니라 사고 위험도 높아지는데요. 일상 틈틈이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척추 운동은 전문적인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 꾸준한 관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여러 사정상 제약이 있으시다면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척추 건강 운동으로 평지에서의 걷기 운동, 자유형과 같은 수영, 일상에서 자주 시행하는 스트레칭, 가벼운 동작의 요가가 도움이 되겠습니다.
노년기에는 꾸준한 운동과 함께 충분히 단백질을 섭취해서 우리 몸의 중심 근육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달걀과 살코기 혹은 양질의 보충제를 챙겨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